우리의 결의! 우리는 맛과 감성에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맛집 유튜버다! 네, 반갑습니다. 전국의 맛집들을 찾아 목젖에 감동을 주는 목젖감동의 양조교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를 가냐? 중랑구 묵동에 위치해 있고 태릉 입구역 7번 출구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있는 만두박사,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만두박사의 스펙을 말하자면 이곳에서 9년, 다른 곳에서 30년, 총 39년 동안 만두 하나로 성업해 오신 달인의 스멜이 느껴지고, 오래전에는 사장님께서 만두 빨리 빚는 대회에서 1분에 58개를 만들어 1등 하셨다고도 합니다. 일단 남자 사장님의 포스만으로도 안 먹어도 무조건 맛있겠다 라고 느껴지는 곳이네요. 내부는 테이블 4개 정도로 아담과 2부고요. 메뉴판입니다. 김치만두랑 고기만두가 4,000원입니다. 만두집에서 술 파는 거 보기 드문데 소주, 맥주, 막걸리까지 있는 거 이뻐해줄 부분이고요. 제가 오늘 혼내볼 메뉴는 김치만두 하나, 고기만두를 튀긴 게 군만두라서 군만두로 하나, 그리고 쫄면 하나, 요렇게 집합 때려서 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무지랑 간장 나오고요. 만두집에서 뭐 다른 게 필요한가요? 요 두 개면 끝이죠. 먼저 카스 한 모금으로 식도에 스크래치 넣어주고 만두 들어갈 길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김치만두 먼저 나왔습니다. 옆에 꽈배기는 서비스로 주신 거고요. 만두는 10개가 나옵니다. 요즘 트렌드인 만두소가 다 비칠 정도로 얇은 만두피의 시스루 만두는 아니었고, 그에 비하면 만두피의 두께감이 느껴지는 옛날 만두의 느낌이었습니다. 맛은 한입 하는 순간 일행과 함께 와 맛있다 라는 말이 뇌를 안 거치고 바로 튀어나왔고, 만두피는 쫀득하면서 부드럽고 김치소는 진짜 딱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딱 좋은 알맞은 간으로 목젖에 감동시켜줬습니다. 만두소에 들어가는 고기는 최대한의 지방을 제거해 식어도 비린맛 일체 나지 않게 만드신다 하시네요. 다음 타겟 군만두 혼낼 시간입니다. 6,000원에 13개가 나오고 동글동글하니 귀엽네요. 군만두 요거 요거 아주 요물이었습니다. 바삭바삭 겉바속촉한 게 나오자마자 한입 베어무니 육즙이 빵 터져서 베일 뻔했습니다. 여러분, 조금 식혀서 드세요. 맛은 담백하고 육향이 느껴지며 먹다 보면 중간에 아삭아삭 기분 좋게 씹히는 채소들의 식감도 아주 좋았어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쫄면 선수 입장! 쫄면은 여기 군만두랑 같이 필수로 먹어줘야 됩니다. 오이, 양배추, 콩나물이 수북히 올라가며 그 밑에는 쫄면과 이 집만의 특제 소스가 담겨 나옵니다. 제가 분식집에서 쫄면을 적지 않게 먹어봤는데 여기 쫄면 상타치로 맛있었어요. 쫄면 소스는 고추장 전혀 안 쓰고 과일과 채소, 고춧가루로 해서 양념장 만드신다 하셨고요. 쫄면 어설프게 하는 집은 양념장이 강하고 새콤함도 강한 자극적인 맛의 쫄면 맛을 내는 집이 꽤 있는데, 여긴 맛이 강하거나 너무 새콤하거나 하지 않고 진짜 딱 알맞는 맛에 계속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런 감칠맛이 예술의 전당 남부터미널역이었습니다.
군만두랑 쫄면 콜라보로 함께 싸서 먹으면 이건 뭐 그냥 죽음이고, 또 군만두를 반쪽에서 간장 대신 쫄면 양념에 찍어 먹으면 그냥 존맛탱구리 인정입니다.
양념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자작하게 남은 소스 국물까지 마실 정도로 맛이 좋았고, 여긴 거의 뭐 그냥 만두박사 쫄면 석사네요. 김치만두도 그랬지만 여기 사장님 음식이 자극적이고 인위적이지 않고 진짜 딱 간을 감칠맛 나고 알맞게 잘 맞추시는 것 같습니다. 간이 세고 자극적이면 먹을 때는 인상적이어도 먹다 보면 부담스럽고 금방 질리게 되는데 딱 적당하게 좋은 수준으로 깔끔했습니다. 멀리서 왔다며 꽈배기 하나 서비스로 주셨는데 꽈배기마저 맛있으면 이건 반칙이지. 손님들이 드시고 나가면서 꽈배기도 많이 포장해 가시더라고요. 사장님의 39년 만두 인생의 자부심과 장인정신이 느껴지는 이곳은 만두박사였습니다. 그럼 다음 맛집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 알고리즘아 이래라. 진짜 좀 제발 진짜.